단어 학습 활동을 준비할 때 클래스카드를 활용하면 보다 다양한 활동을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클래스카드를 활용한 단어 학습 활동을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검색창에 클래스카드를 검색하시거나 classcard.net 주소를 입력해서 사이트에 들어오시면 됩니다. 클래스카드로 단어 활동을 할 때 학생들은 굳이 회원가입을 안 해도 되지만 선생님들께서는 회원가입을 하셔야 합니다. 무료 회원가입을 클릭하시고 선생님으로 가입을 하시면 됩니다. 클래스카드 무료 버전에서는 학생을 10명까지 등록할 수 있는데 수업 시간에 단어를 클래스카드만 전담으로 활동하는 것이 아니라 부가 활동으로 활용하는 경우에는 학생들에게 링크를 제공하는 것만으로도 여러 활동이 가능하기 때문에 무료 버전인 스탠다드를 추천합니다. 만약 학교에 계신 선생님 중 3분 이상이 클래스카드에 관심이 있으시다면 학교 인증을 하시기를 추천해 드립니다. 그러면 각 선생님께서 150명까지 학생을 등록하여 클래스를 운영하실 수 있습니다. 이제 학생들이 단어를 학습할 수 있도록 수업 자료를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교과서 출판사별로 기본 단어 세트가 이미 제공돼 있어서 그걸 활용하는 것이 편합니다. 세트 검색을 누르시고 사용하시는 교과서와 해당 학년을 클릭합니다. 준비하는 단원에 해당하는 단어 카드를 선택합니다. 33개의 단어가 추가되어져 있습니다. 제공되는 단어 카드를 그대로 사용하기 원할 때는 클래스에 추가하기 버튼을 클릭한 뒤 원하는 클래스의 세트를 추가합니다. 그리고 이 단어들로 이루어진 단어 리스트나 학습지를 바로 출력하실 수 있습니다. 혹시 조금 더 단어를 추가하거나 리스트를 바꾸고 싶다고 원하실 때는 편집을 클릭합니다. 세트 편집을 누르도록 하겠습니다. 이 세트는 제작자만 편집할 수 있게 설정하여 편집할 수 없습니다. 복사 후 편집하시겠습니까? 복사하기를 누릅니다. 새로운 세트명을 입력한 후 새로운 세트로 복제를 눌러줍니다. 그리고 나서 편집 버튼을 누르면 편집할 수 있게 됩니다. 학생들이 클래스 카드에서 제공되는 단어보다 좀 더 많은 단어를 학습하기를 원해서 단어를 추가해 보려고 합니다. 추가된 단어 위주로 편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학생들이 본문 등을 스스로 해석할 때 모르는 단어를 사전처럼 찾아서 활용하기가 쉽도록 새 단어 리스트를 보통 알파벳 순으로 정렬을 해서 줍니다. 왼쪽에 나와 있는 이 한글 파일이 그렇게 해서 만든 단어 학습지고요. 서로 비교하기 쉽도록 클래스 카드도 정렬을 좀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3번 단어가 클래스 카드에는 없기 때문에 추가를 해보려고 합니다. Avoid 밑에 우리가 built를 넣을 거기 때문에 추가를 하고 싶을 때는 이 avoid 자리에 있는 의미를 클릭을 해주면 이렇게 플러스 기호가 보이게 됩니다. 추가할 거기 때문에 플러스 버튼을 눌렀습니다. 원하는 단어를 넣어줍니다. 이렇게 단어를 입력하게 되면 보통은 뜻이 바로 뜨게 되는데 지금은 built가 이제 현재형이 아니기 때문에 클래스 카드에서 자동으로 뜨진 않았습니다. 이럴 때는 선생님이 원하시는 뜻을 이렇게 넣어주시면 됩니다. 뜻을 입력하시고 나면 밑에서 이미지를 고르실 수 있습니다. 그럼 추가가 됩니다. 그 다음 4번 단어도 지금 없으니까 cave도 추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플러스 버튼을 누르시고요. 이번에는 뜻이 바로 뜨죠. 그리고 원하는 그림 이렇게 추가해 주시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단어는 추가하실 수 있고 예문도 원하시면 넣으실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avoid 이 단어가 문장 안에서 어떻게 쓰였는지 학생들에게 알려주고 싶어서 예문을 넣고 싶으실 때는 여기 있는 돋보기 모양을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avoid가 들어간 다양한 예문들이 나옵니다. 이 중에서 학생들에게 보다 도움이 될 것 같은 그런 명료한 예문을 하나 선택해주면 바로 예문이 추가가 됩니다. 만약 어떤 단어를 클래스 카드에서는 삭제를 하고 싶다 그랬을 때는 해당되는 단어에 이렇게 제일 끝에 클릭을 했을 때 나오는 플러스 마이너스 기호 중에서 마이너스 삭제 버튼을 누르시면 바로 삭제가 되겠습니다. 처음에는 33개의 단어가 있었는데 지금은 단어가 추가되어서 46개가 되었습니다. 이렇게 추가된 단어들은 기존 단어와 같이 단어 배틀이나 단어 학습, 매치게임 등등에서도 다 활용되고 이 단어 리스트대로 학습지를 출력할 수 있습니다. 알파벳 순으로 학생들이 학습하기를 원하시면 이대로 세트 저장하기를 누르시면 되고 무작위 순서로 섞어서 외우기를 원하시면 정렬하기를 한 번 더 누르셔서 카드를 무작위로 섞음을 클릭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혹시 교과서 이외 지문을 가지고 수업을 하시는 경우에는 본문 단어 추출하기를 눌러서 지문의 새 단어 목록을 손쉽게 만들 수 있습니다. 나온 목록에서 단어를 추가하거나 삭제할 때는 지금과 같은 방식으로 편집도 가능합니다. 더 편집할 것이 없으면 세트 저장하기를 눌러줍니다. 제작 완료를 눌러줍니다. 이 편집된 단어 카드를 클래스에 추가해줍니다. 학생들에게 이 페이지의 링크를 복사해서 제공하시게 되면 학생들이 링크를 타고 들어와서 단어를 학습할 수 있습니다. 학생들이 컴퓨터로 들어왔을 때랑 핸드폰으로 들어왔을 때 학습 방법이 조금 다른데 어떻게 다른지는 뒤이어지는 학생에게 클래스카드 학습활동 소개하기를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학생이 링크로 들어와서 가능한 학습은 먼저 단어 카드를 통한 학습이 가능합니다. 단어의 발음을 들어볼 수 있습니다.
About.
뜻을 확인하기 전에 어떤 뜻일지 추측할 겸 이미지로 확인을 할 수 있습니다. 단어를 직접 누르게 되면 발음과 함께 뜻이 소개되어집니다.
About.
또는 암기 학습을 통해서 단어를 활동해 볼 수 있습니다.
About.
의미 보기를 클릭하시면 이미지와 함께 단어의 뜻이 나옵니다.
About.
만약에 자기가 생각했던 의미가 맞을 경우에는 이제 알아요를 클릭하면 되고, 틀렸을 경우나 생각이 나지 않았을 때는 나중에 한 번 더를 클릭하면 되겠습니다. 학습 설정에서 예문을 함께 제시해 줄 수도 있습니다. 이때는 앞서 편집할 때 선생님들께서 예문을 만들어 주셔야 여기에서 가능합니다. 리콜 학습을 통해 또 다른 방식으로 단어를 복습할 수 있습니다.
Cave.
Spell 학습을 클릭하게 되면 학생들이 해당 단어의 스펠링을 공부할 수 있습니다. 학생들이 좋아하는 게임으로 또한 단어를 학습할 수 있는데 핸드폰과 컴퓨터에서 모두 제공되는 것은 매칭 게임입니다.
Goat.
단어가 맞는 경우에는 이렇게 플러스 점수가 나오고
Built.
단어가 틀린 경우에는 마이너스 점수가 나와서 학생들이 자기가 단어를 바르게 외웠는지 복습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크래시 게임이라는 것도 함께 제공되어지고 있는데 안타깝지만 이것은 컴퓨터에서만 학습이 가능합니다.
여기까지가 개별로 하는 단어 학습 활동이었다면 이제 학급 단위의 단어 활동도 가능합니다. 퀴즈 배틀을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게임을 유지할 시간, 음악 등을 설정해 주시고 무료 버전에서는 hunt는 안 되고 레이스만 되니 레이스를 선택해 줍니다. 학생들에게 보여지는 링크 주소와 배틀 코드를 가르쳐 주시면 실시간으로 학생들과 퀴즈 배틀을 진행하실 수 있습니다. 이제 학생들에게 클래스 카드 사용법 및 이를 활용한 과제를 설명하는 영상을 덧붙여 놓겠습니다. 오늘의 과제에 대해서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Today's class work. 오늘의 과제는 다음과 같습니다. 총 4개가 보이죠? 1번부터 차례대로 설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number 1. 단어 학습지 두 면을 모두 완성하고 사진 찍어 올리기. 선생님이 단어 학습지를 두 페이지를 올려놨습니다. 첫 번째 페이지에는 영어만 이렇게 쭉 나와 있고 여러분이 뜻을 적게끔 빈칸이 되어져 있고요. 여기는 영어 단어를 한번 더 쓰면 되겠습니다. 두 번째 페이지에는 뜻이 나와 있으면 이 뜻을 보고 영어 단어를 두 번 적게끔 되어져 있습니다. 영어 목록을 쭉 보면서 아는 단어는 오른쪽에 뜻을 적고 그 다음에 선생님, 이 단어는 제가 모르는 단어인데요 할 경우에는 사전을 찾아서 여러분이 공부하면서 적어도 되고 아니면 앞 페이지와 뒷 페이지가 서로 연계되어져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number 2, activity, 얘가 뜻이 생각이 안 났다. 그러면 뒷 페이지 2번에 보면 해당 단어의 뜻이 나와 있습니다. 여기서 주의할 점은 뒷페이지를 보고 바로 뜻을 이렇게 막 적지 말고 영어를 보고 한 번쯤은 고민해서 자기가 빈칸을 채워보고 모르는 단어나 내가 적은 뜻이 맞는지를 확인할 겸 뒷페이지를 활용해 주기 바랍니다. 단어 빈칸을 채울 때는 컴퓨터 자판으로 빈칸을 채우지 말고 출력을 해서 손으로 handwriting으로 빈칸을 채운 뒤 사진을 찍어서 선생님이 안내한 구글 문서에 여러분이 이미지샷을 탑재를 해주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출력이 어려운 경우에는 종이나 공책에 영어 3번, 뜻 1번 이렇게 handwriting으로 적어서 그 페이지를 사진을 찍어서 업로드해도 됩니다. 그리고 공책에 하든 학습지를 출력해서 하든 본인의 학번과 이름을 명시해서 이미지샷에 같이 나오도록 해서 사진을 찍어주면 되겠습니다.
지금 보이는 화면이 바로 여러분이 classwork, 과업을 하고 나서 올릴 구글 문서가 되겠는데, 먼저 밑에 보면 쭉 학번이 번호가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자기 해당되는 번호 칸에 옆에 빈칸에는 자기의 이름을 적어주고, 그 다음에 빈칸을 채웠던 단어 학습지 앞면, 뒷면을 각각 이미지샷을 여기에 올려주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각 페이지마다 본인의 이름이 보일 수 있도록 그렇게 적어서 같이 캡처를 해주기 바랍니다. 오늘의 과업 중에 1번 활동 설명은 끝났고요. 2번에서 4번 활동을 보면 클래스카드 프로그램을 통한 단어 학습입니다. 클래스카드를 이제 처음 시작하는 친구들도 있기 때문에 어떻게 학습하는 건지 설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클래스카드는 핸드폰과 컴퓨터 모두 학습이 가능한데 그 활동하는 방법이 조금 다릅니다. 그래서 먼저 핸드폰으로 학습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핸드폰으로 클래스 카드를 학습할 친구들은 앱을 설치한 뒤 회원가입을 먼저 해야 합니다. 플레이스토어에서 클래스 카드를 검색해서 앱을 설치하고 앱 버튼을 클릭해서 들어가 줍니다. 회원가입을 눌러줍니다. 학생입니다를 클릭합니다. 초대 코드가 없다면 그냥 가입하기 이 버튼을 눌러줍니다. 빈칸에 내용을 채운 뒤 회원가입을 클릭합니다. 아래쪽에 나와 있는 세트 버튼을 검색해서 오늘 학습할 사이트를 방문할 수도 있지만 링크를 통하는 것이 더 쉽기 때문에 링크로 들어가 보도록 합시다. 선생님이 안내한 링크를 복사하여 네이버나 구글 사이트에 주소를 붙여넣기 합니다. 나온 화면에서 아래쪽에 보면 클래스카드 앱으로 학습하기라는 버튼이 있습니다. 그 버튼을 누르면 앱으로 자동 연동됩니다. 단어를 학습할 때 해당 단어를 클릭하면 발음을 들을 수 있고 뜻을 또한 확인할 수 있습니다. 또는 암기를 눌러서 좀 더 체계적으로 단어를 학습할 수 있습니다. 이미 아는 카드가 나온 경우에는 아는 카드를 표시하여 다음 학습에는 이 단어를 뺀 채로 모르는 단어만 추가 학습이 가능합니다. 리콜 또는 옆에 나와 있는 스펠 이거를 눌러서 추가 학습을 할 수 있습니다. 오늘의 과제 중에 매칭 게임이 있었죠. 3번에 보면 매칭 게임 또는 클래스 게임을 한 뒤 그 점수 캡처본을 올리라고 되어 있습니다. 위에 나와 있는 매칭 게임을 클릭해 줍니다. 매칭 게임을 한 후 점수를 캡처해서 과제를 올려야 하는데 핸드폰으로 하는 경우는 끝까지 하면 캡처할 시간이 없이 바로 화면이 바뀌더라고요. 그래서 20초나 10초쯤 남았을 때 화면을 캡처해 줍니다.
그래서 선생님이 안내한 구글 문서에 이 매칭 게임 점수가 나와 있는 캡처본을 여러분이 올려주시면 되고, 가능하면 여기에 본인 이름이 나오도록 글을 쓰는 게 가능하다면 그렇게 해서 올려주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컴퓨터로 클래스 카드를 학습하는 방법에 대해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컴퓨터인 경우에는 제시된 링크를 타고 들어오면 별도의 회원가입을 하지 않아도 앞서 이야기했던 활동들을 할 수 있어서 조금 더 간편합니다. 암기학습 아래쪽에 보면 나와 있죠. 암기학습, 리콜학습, 스펠학습을 하여서 단어를 스스로 공부하도록 합니다. 암기학습을 누르게 되면 아까 핸드폰 학습할 때 설명했던 것처럼 단어를 조금 더 체계적으로 활동해 볼 수 있습니다. 단어 발음이랑 철자를 보고 의미를 생각해 본 뒤 밑에 의미 보기를 클릭하게 되면 의미가 보여지게 되는데, 자기가 생각한 거랑 맞으면 이제 알아요. 아닌 경우에는 다시 한번 더 보기 이렇게 클릭을 해서 단어를 나중에 몰랐던 단어만 묶어서 한 번 더 학습을 할 수 있도록 이렇게 되어져 있으니까 활용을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리콜 학습이나 스펠 학습도 좀 더 다양한 방식으로 단어를 복습할 수 있으니까 시간을 투자해서 단어를 좀 더 체계적으로 공부해 주기 바랍니다. 아래쪽에 나와 있는 매칭 게임 3번 과업을 하기 위해서는 이 매칭 게임에 들어가야 되죠. 매칭 게임을 누르면 바로 게임을 시작할 수 있는데, 컴퓨터는 시간이 종료된 후에 지금 보여지는 화면처럼 점수가 따로 뜨기 때문에 이 점수를 캡처해서 올리면 됩니다. 그리고 컴퓨터에서는 크래시 게임도 할 수 있는데 스펠링을 학습하기 좋으니 컴퓨터로 학습하는 친구들은 크래시 게임까지 해보기를 추천합니다. 매칭 게임을 할 때 최소 2000점 이상이 나오도록 성의 있게 학습하기 바라고, 여러 번 반복할수록 점수가 높아지니까 본인의 최고점이 어디인지 계속 시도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학습이 완료되는 대로 선생님이 안내한 구글 문서로 들어와서 본인의 번호에 해당되는 칸에서 매칭 게임, 크래시 게임 캡처본 자리에 이미지샷을 넣어주면 되겠습니다. 이제 4번 활동에 대해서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수업 마치기 10분 전에 선생님이 퀴즈 배틀을 위한 링크 주소를 여러분에게 안내를 할 겁니다. 그러면 수업 마치기 10분 전이 될 때까지 여러분이 클래스 카드에서 개별적으로 단어 학습을 하다가 링크 주소가 나오면 실시간으로 접속을 해서 우리가 다 함께 퀴즈를 풀어볼 겁니다. 인터넷 주소창에 b.classcard.net을 클릭하게 되면 지금 화면에 보여지는 것과 같은 퀴즈 배틀 참여할 수 있는 초기 화면으로 들어오게 됩니다. 이때 원활한 퀴즈 배틀을 진행하기 위해서는 브라우저가 크롬이 권장됩니다. 그래서 크롬으로 웬만하면 주소를 입력해서 들어와 주기 바랍니다. 퀴즈 배틀 참여를 클릭하면 이렇게 배틀 코드를 입력하라고 하는데 선생님이 가르쳐준 코드 번호를 여기에 입력하면 됩니다.
화면에 표시할 이름을 선택하라고 하죠. 이름을 넣을 때는 자기 조와 이름을 동시에 화면에 나온 것처럼 입력을 해주기 바랍니다. 각 퀴즈 battle은 3분씩 해서 총 6분 정도 진행이 될 예정이고 우수자가 속한 모둠한테는 좋은 일이 있을 예정이니까 열심히 해주기 바랍니다. 그리고 줌에서 나가지 말고 소리를 켜놓은 상태에서 선생님 목소리가 들릴 수 있도록 설정을 유지한 채 학습을 해주기 바라고, 질문이 있을 때는 줌에서 물어보면 선생님이 채팅으로 답을 하던가 글로 설명하기 힘들 때는 다른 친구들이 이제 단어 학습하는데 방해가 되니까 소회의실에 따로 불러서 설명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의 Today's Classwork 1번부터 4번까지 모두 설명을 마쳤습니다. 열심히 퀴즈 battle을 시작하기 전까지 개별적으로 단어를 학습을 하고 과업이 끝나는 대로 구글 문서에 올려주면 되겠고요. 구글 문서에 올리는 거는 1번 과업과 3번 과업 이미지샷 또는 캡처본이 되겠습니다. 그럼 이제 오늘의 과제를 시작해 보도록 할까요?